안녕하십니까? 이도영 박사의 건강이야기 이도영입니다. 잘못된 자세, 그리고 생활습관, 그리고 과도한 노동, 정신적 스트레스, 이런 게 모두 그 허리에 부담이 되는 요소들이거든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허리가 삐끗해가지고 허리 통증이 생겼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삐끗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은 세수하다가 일어나면서 허리가 삐끗하면서 허리가 아프다. 어떤 분은 설거지하다가 어떻게 삐끗하더니 요통이 생겼다. 그리고 아주 심한 경우는 어떤 분은 노래방에서 악쓰고 노래하다가 그러더니 허리 통증 생겼다. 실제 이런 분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허리가 삐끗해가지고 통증이 생기는 경우는 진짜 여러 가지인데, 이런 분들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공통점은 한 가지거든요. 허리가 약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게 일어나는 이런 여러 가지 증상들이 허리 디스크하고 무슨 관계 있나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요통과 허리 디스크에 관해서 세 번째 얘기는 허리 디스크 진단하고, 그리고 또 하나 그 여러분들이 그 허리 디스크에서 자연치유란 말에 요새 자꾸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자연치유가 무슨 말인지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허리 디스크 진단을 먼저 알아보려면은 순서가 첫 번째가 환자의 증상입니다. 환자의 증상은 제가 그 전 시간에 설명드렸죠. 허리 디스크 환자는 허리가 아프고 요통하고 다리가 뻗치는 방사통이다. 그런데 허리 통증보다는 다리가 저리고 뻗치는 방사통이 우선이다. 그 얘기 설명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증상은 이미 이해하실 거고, 두 번째 그 검사 방법으로는 의사의 진찰인데, 의사의 진찰 중에 가장 그 대표적인 게 하지 직거상 반응입니다. 그러니까 이 검사는 아주 간단해요. 의사가 뭐 아주 혼자만 할 수 있는 검사법이 아니고 아주 간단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집에서 얼마든지 간단하게 할 수 있거든요. 한번 그림 보실까요? 다리가 저리고 아프다는 분을 이렇게 편안하게 누워 놓으시고, 그 다음에 다리를 이렇게 쭉 편 상태에서 이렇게 그대로 들어 올리면 되는 겁니다. 들어 올리면은 만약에 허리 디스크 있는 분은 들어 올리는 정도에 비례해 가지고 이 다리가 저리고 뻗치는 방사통이 그대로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는 허리 디스크가 심한 분은 조금만 들어 올려도 아 저리다 소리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좀 덜 하신 분은 조금 올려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지 직거상 반응은 여러분들 집에서 얼마든지 검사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러니까 이 하지 직거상 반응이 이상이 나왔다 해서 반드시 허리 디스크라는 뜻은 아닙니다. 다른 물론 질병도 올 수 있지만은 그런 검사에서 이상이 나면은 우선 허리 디스크를 의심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검사라는 엑스레이 검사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허리 아프면 병원에서 무조건 엑스레이 찍죠. 다 찍습니다. 그건 뭐 기본 검사니까. 그런데 그건 꼭 기억하셔야 될 문제가 엑스레이는 뼈의 구조물은 아주 잘 보이지만은 그 디스크나 신경 조직은 뼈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엑스레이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엑스레이를 촬영해가지고 뭐 허리 디스크다 아니다. 솔직히 그런 얘기하는 거는 조금 좀 너무 좀 과장이라면 우습지만은 앞서가는 얘기예요. 근데 또 하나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게 허리 디스크는 제가 전 시간에 설명드릴 때 퇴행성 변성이 있는 분이 허리 디스크에 퇴행성 변성이 있는 분이 허리 디스크가 잘 걸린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리고 허리 디스크가 죄송합니다. 디스크의 퇴행성 변성이 걸리면은 디스크의 쿠션 기능을 상실하니까 몸무게 견디지 못해서 디스크가 자꾸 조금씩 내려앉는다고 얘기 드렸죠. 그러니까 이게 일정 기간이 경과되면은 엑스레이 그게 그대로 보입니다. 한번 그 다음 사진 보실까요? 정상 사람의 허리의 옆모습입니다. 엑스레이에. 척추뼈가 보이고 그 사이에 빈 간격이 보이는데 이게 바로 이 빈 간격에 디스크가 들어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디스크의 퇴행성 변성이 일어나면은 디스크가 몸의 체중을 견디지 못하니까 자꾸 주저앉아가지고 이렇게 좁아져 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엑스레이에서 이렇게 디스크 간격이 이렇게 좁아졌다. 그렇게 되면은 까꿀려면 아, 이분은 디스크의 퇴행성 변성이 생겼구나. 그걸 생각해야 되고, 그렇다 그러면은 허리 디스크가 있을 수도 있다는 간접적인 검사 방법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검사는 MRI하고 CT 검사거든요. MRI하고 CT 검사 가지고 허리 디스크는 확실하게 진단이 가능합니다. 한번 사진 볼까요? 우선 MRI 사진입니다. 오른쪽이 정상 사람의 허리의 MRI의 옆모습이에요. 옆모습입니다. 보면은 전 시간에 제가 설명드렸지만은 척추체가 보이고 그 사이에 디스크가 끼어 있고 수핵이 아주 하얗게 이쁘게 보여요. 그리고 디스크가 뒤로 심하게 삐져나가거나 터져나온 거 보이지 않거든요. 자, 그럼 왼쪽 사진 볼까요? 허리 디스크 때문에 결국 수술받은 환자분의 MRI의 옆모습입니다. 디스크 간격이 우선 좁아졌죠. 퇴행성 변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몸무게를 견디지 못해서 내려앉은 겁니다. 그 다음에 디스크의 색깔이 다르거든요. 거무죽죽하고 하얗고 디스크가 퇴행성 변성이 있다는 뜻입니다. 터져나가서 척추관 속으로 이만큼 삐져나온 거 보이시죠? 엄청나게 삐져나갔습니다. 이게 MRI로 찍었을 때 허리 디스크 사진의 옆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 사진 볼까요? 자, 오른쪽은 허리 디스크의 죄송합니다. 그 허리 척추체의 정상 사람의 MRI 사진입니다. 위에서 본 사진이에요. 보면 척추체가 보이고 척추관이 아주 이쁘게 보이거든요. 척추관이. 자, 왼쪽은 허리 디스크 때문에 결국 수술받은 환자분의 MRI 모습이거든요. 비교해보면 금방 아시겠죠?
금방 합니다. 디스크가 이렇게 이쪽이 오른쪽이고 이쪽이 왼쪽이거든요. 왼쪽으로 디스크가 삐져나가지고 이쪽을 다 막아버렸습니다. 이런 환자는 왼쪽 다리가 저리고 뻗쳐가지고 아주 힘들어하거든요. MRI 모습입니다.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CT의 모습입니다. CT하고 MRI의 차이는 MRI는 자석의 자장을 가지고 하는 검사고 CT는 엑스레이에 컴퓨터를 부착한 겁니다. 그러니까는 CT는 이렇게 위에서 보는 모습은 잘 보이지만은 옆모습은 잘 안 보여요, CT는. 그래서 MRI가 디스크 판정할 때는 훨씬 도움을 많이 받아요. 그렇지만 어떻든 이 사진 보면은 CT 모습이 정상 사람의 척추체 뼈하고 척추관의 모양이 그대로 보이고 요게 동그란 게 척추신경의 덩어리거든요. 그런데 허리 디스크 있는 사람은 이쪽으로 이렇게 다 삐져나가 가지고 확 좁아진 거 보이죠? 결국 이게 터져나간 디스크가 척추신경을 심하게 압박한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CT나 MRI를 가지고서는 허리 디스크 진단은 가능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할 게 있어요. CT나 MRI 하나만 가지고 이 환자 수술해야겠네, 이렇게 결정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허리 디스크의 수술 여부를 결정하는 거는 환자의 증상, 그 다음에 지금까지 환자가 아픈 과정, 그 다음에 MRI, CT, 그 다음에 진찰한 그 환자의 그 신경마비 증상의 소견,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판단해야지, 실제로 허리 디스크가 저 정도가 아까 얘기 드는 건 그 정도는 다른데 디스크가 웬만큼 삐져나왔어도 아무 증상 없이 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증상이 심하지 않으면은 MRI가 조금 이상이 있다 그래도 수술 섣불리 결정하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 예를 들면은 그 MRI를 한 45세 남자를, 남성입니다. 지나가는 사람 아무나 찍었어요. 찍었더니 75%에서 여성은 60%에서 45세 사람들입니다. 이미 디스크에 아까 얘기한 거뭇거뭇한 퇴행성, 변성, 팽륜 이런 소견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허리 디스크 때문에 고생할 확률은 일생 동안 2 내지 3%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는 디스크의 퇴행성 변성이 있다 그래서 허리 디스크 증상이 반드시 나오는 거 아니죠. 아닙니다. 그러니까는 약간 좀 허리 불편하다, 뭐 그 다음에 조금 좀 그렇지만 그런 대로 견딜만하다, 그런 경우가 대다수인 경우에는 섣불리 수술 여부 결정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하는 검사가 근전도 검사가 있어요. 그러면 근전도 검사 경험한 분 계세요?
이 근전도라는 게 뭐냐면은 그 주사 바늘 같은 전극을 허리하고 다리에다 찔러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요추 신경근의 이상을 확인하는 검사거든요. 근데 이 근전도 검사는 그 요추 신경근의 이상이나 발견에는 아주 도움 주는 검사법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아주 극단적이라면 이 환자분이 꾀병을 하는지 실제는 안 아픈데 얼만큼 아픈지 그거 확인하는 검사거든요. 확인하는 검사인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주사 바늘 같은 전극인데 이게 허리하고 다리에다 한두 번 찌르는 게 아니라 많이 찌르는 때는 20번도 찌릅니다. 그러니까 많이 아파요. 환자들이 되게 싫어합니다. 되게 싫어해요. 그렇지만 필요할 때는 이 검사 반드시 해야 되는 검사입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그 허리 디스크에서 진단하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거든요. 그러면 다음에는 그 허리 디스크에서 자연 치유가 뭔지 한번 좀 이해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 어떤 방법으로 치료를 하시더라도 그 치료 방법을 결정하기 전에 확실히 그 기억하고 확인해야 할 사항이 하나 있거든요. 그 얘기는 허리 디스크 환자의 75%는 특별한 치료를 하지 않고 그냥 놔둬도 한 달 내지 두 달 이내에 증상이 아주 현저하게 좋아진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거꾸로 얘기하면은 이런 환자분들이 가령 지압을 받았다. 그러면 지압으로 허리 디스크 낫다고 생각할 거거든요. 그리고 병원에서 수술했다. 그러면 수술로 낫다고 생각하고, 침 맞았다. 그럼 침으로 낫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다시 얘기해 드리지만 이렇게 허리 디스크 환자의 상당히 많은 퍼센트가 자연 치유가 가능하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물론 그런 방법으로 나을 수도 있지만 그중에 더 많은 퍼센트는 자연 치료라는 스스로 회복 능력에서 병이 회복될 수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렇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니까 그럼 디스크 환자는 그냥 자연치료를 기대하면서 그냥 기다리라, 그런 뜻은 절대 아닙니다. 그건 절대 아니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허리 디스크가 뭐 다리의 신경마비 증상이 무지하게 심하다. 안 그러면 뭐 통증이 심해서 도저히 견디기 힘들다. 그럼 당연히 수술해야죠. 근데 그렇지 않다면은 물리치료라든가 약물치료라든가 안 그러면은 뭐 운동이라든가 뭐 이런 치료를 하면서 환자의 증상이 좋아지는 자연치유를 기다려봐야 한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또 다른 얘기 하나 해보면 지금까지 허리 디스크를 결정하는 요소는 이게 튀어나온 디스크의 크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척추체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게 척추신경이 있다 그러면 튀어나온 디스크가 크면 클수록 증상하고 관계가 크다고 생각했거든요. 물론 이 말 맞아요. 이 말 맞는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척추관의 넓이가 디스크 증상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도 또 여러분들 기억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령 튀어나온 디스크 크기가 일정하다. 그렇다 그러면 척추관의 넓이가 좁은 사람이 그 증상이 더 심하고 자연 치유가 될 확률이 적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또 설명드리면 그 허리 디스크의 증상을 결정하는 요소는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거든요. 첫째가 튀어나온 디스크가 신경을 압박하는 기계적 자극입니다. 아까 설명드렸죠. 두 번째는 그 손상된 디스크에서 분비되는 화학물질 때문에 신경 조직에 염증이 생긴다 그랬잖아요. 그 화학적 자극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지금 설명드린 척추관의 넓이거든요. 근데 이 척추관의 넓이는 그 사람마다 조금씩 달라요. 어떤 사람은 굉장히 척추관의 넓이가 큰 사람도 있고 척추관의 넓이가 좁은 사람도 있는데, 불행하게도 일부 어떤 분은 부모님 배에서 태어날 때서부터 척추관의 사이즈가 작은 사람이 있어요. 그게 정도 이상으로 작은 사람이 있거든요. 한번 사진 볼까요? 가장 오른쪽 CT입니다. CT 사진 보면은 척추관의 정상 사람의 넓이하고 사이즈를 얘기하거든요. 어머니 배에서 태어났을 때 농담을 하면 불량품이죠. 불량품으로 척추관의 사이즈가 원천적으로 작은 분의 CT의 모양입니다. 모양이 근본적으로 다르죠. 그러니까 이런 그 척추관을 우리는 발육성 척추관 협착증. 그러니까 발육이다. 발육하는 과정에 문제가 생겨서 척추관이 협착, 작아졌다. 그런 단어를 쓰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척추관이 좁아지는 거는 이렇게 발육성 척추관 협착증에 의해서만 좁아지는 거는 아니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사람 나이 들면은 모든 조직에 노화 현상 온다 그랬잖아요. 척추관도 예외 아닙니다. 그러니까 척추관에 노화 현상이 일어나면은 척추관을 둘러싸고 있는 내막이죠. 그러니까는 인대, 관절막이 자꾸 두꺼워집니다. 그게 퇴행성 변화거든요. 그러니까 관절하고 인대하고 이런 게 두꺼워지면은 가장 왼쪽 사이즈 보면은 이게 관절막하고 인대 사이즈거든요. 이렇게 자꾸 두꺼워집니다. 그리고 그 디스크는 뒤쪽으로 튀어나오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니까 나중에는 척추관은 반의 반도 안 되게 이렇게 아주 조그매져 버리거든요. 이런 거를 퇴행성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든 발육성이든 퇴행성이든 척추관의 사이즈가 작아지는 거는 협착증이라 그러니까 그 척추관의 사이즈가 작아지는 것만으로도 허리 통증 원인이거든요. 요게 디스크가 튀어나오거나 터져나오면은 뭐 증상 더 심해지는 거 당연하잖아요.
자, 지금까지 그 허리 디스크 진단, 그리고 자연치유, 그 다음에 협착증에 대해서 살펴봤거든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 중에서 좀 이해 안 되시는 분 있으면 질문 부탁드려 볼까요?
그런데 이게 허리 디스크가 한번 발병을 하면은요, 허리를 영원히 이렇게 못 쓴다는 얘기가 있던데 그게 사실인지 궁금합니다.
반은 맞고 반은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은 제가 설명드린 게 허리 디스크는 디스크의 퇴행성 변성이 전제돼야 한다는 얘기 설명드렸잖아요. 그러니까 허리 디스크가 이미 퇴행성 변성이 진행이 되면은 수액이 수분이 떨어지니까 자꾸 말라 비틀어지니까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굳어버리니까는 디스크 원래 기능인 쿠션 기능은 이미 소실했거든요. 그러니까는 충격 완화 기능을 소실한 거는 이미 이상이 생겼다는 거고, 그거는 아직까지 의학으로는 다시 원상으로 복귀하는 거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쿠션 기능은 끝까지 소실한 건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로 따지면은 허리가 문제가 있다. 그 말은 맞는데, 어차피 몸의 조직이라는 거는 어느 한마디가 이상이 있다면은 주위 조직이 모든 거를 커버해서 극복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두 마디가 그렇게 아주 결정적으로 문제가 안 생긴다 하면은 다른 마디가 보상을 해주기 때문에 실제로 생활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은 맞고 반은 안 맞습니다. 근데 전제가 있습니다. 그렇게 허리가 퇴행성 변성으로 문제가 생겼다. 그런 분들은 허리 근육이 다른 사람보다 월등히 강해져야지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한 예를 들면 조금 다른 얘기는 하지만은 그 아주 국가대표 같이 유명한 그 운동선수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 치고 제가 볼 때 허리하고 무릎 성한 분 아직까지 한 분도 본 적 없습니다. 실제로 MRI나 뭐 이런 검사 해보면은 무릎에는 뭐 인대 끊어져, 뭐 연골 찢어져, 허리는 디스크 이만큼 삐져나와서 허리뼈 다 내려앉아, 다 그렇거든요. 근데 실제로 그런 분들 그렇게 심하게 통증 안 느끼거든요. 여러분들보다 훨씬 일 많이 하고 운동 많이 하거든요. 그런 분들 허리하고 다리 근육은 이만하거든요. 이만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렇게 되지는 못하겠지만은 그런 식으로 하면은 정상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질문에 대한 대답은 반은 <laughs> 맞고 반은 틀린다는 얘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도영 박사의 건강 이야기, 요통과 허리 디스크에 관해서 세 번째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어지는 다음 이야기는 허리 디스크의 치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다음 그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